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닥터 자존감이라고 한국에 오면 많이 부르시는데요. 어, 많은 아이들과 상담도 해보고 또 많은 부모님들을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뭐 미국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어, 만나보고 했지만 정말 이 자존감 높은 아이들의 특징이 있고 또 그런 아이들을 키워내는 부모님의 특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 점 일 퍼센트의 비밀, 특히 우리 행복하고 정말 마음이 튼튼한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키워낼 수 있을까? 그 비밀이 바로 우리 아이 자존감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어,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 어, 자존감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자존감을 좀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자기애 아니면 자존심, 어, 또 자부심, 이런 여러 가지 자로 시작되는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특히 일부를 통해서 이 자존감이 확실하게 무엇인지, 그리고 매일 생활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이 자존감이 무엇일까요? 어, 나 스스로 그냥 가만히 있는데 누가 옆에서 너는 참 괜찮은 아이야, 너는 내가 봐도 진짜 예뻐, 이렇게 얘기 안 해줘도 나 혼자 있을 때 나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혼자 있을 때, 아, 나는 이거 부족해. 아, 난 이거 실수, 실수만 너무너무 많이 하는 아이야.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니면 실수투성일 수도 있지만 다 모든 것을 잘하지는 않지만 그다지 그렇게 예쁘지도 않아도 그래도 마음이 편안하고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야. 그리고 행복한 아이야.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나 이거 잘 이길 수 있어 하는 아이일까요? 사람일까요? 이게 바로 자존감의 중요성이에요. 한번 보실까요? 어떤 상황에서도 나 스스로를 믿고 내 주어진 그런 환경들을 잘 이겨나가는 거. 자존감 높은 학생들을 만나보면 가만히 보고 있으면 행복해요. 똑같이 어려운 공부를 하고 있어도 뭔가 만족스럽고 그다지 그렇게 막 늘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 보면은 제일 잘생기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마음이 편안하고, 아, 저 사람은 뭔가 이 속사람이 든든하다라는 느낌이 저절로 오죠. 또 보시, 보실까요? 언제나 한결같이 자신을 존중하는 힘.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완벽해서가 아니에요.
저는 솔직히 못하는 거 되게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것도 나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이고 고칠 거는 고치고 노력할 수 있으면 노력하고, 하지만 그것도 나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그게 바로 자존감의 힘이죠. 또 보실까요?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 자존감이 높으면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지 않아요. 너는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야, 너는 해봤자 안 돼. 시도도 하지 마. 이건 자신을 깎아내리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런 말을 안 한다는 거죠. 정말 자존감이라는 것은 오뚜기의 힘이에요. 살다 보면 인생 다 어려워져요. 스트레스도 참 늘 많이 있어요. 늘 평안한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자존감이 높을 때는 툭툭 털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이게 바로 자존감인데, 그러면 왜 자존감이 중요한가 한번 보실까요? 일치율을 보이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체상, 또 자아상, 공감 능력, 그리고 리더십은 백 퍼센트나 성취도도 굉장히 높은 일치율을 보이는데, 이게 바로 무슨 뜻일까요? 자존감이 높으면 내 신체에 대해서도 만족해요. 네, 오늘도 아마 신청해놓고 여기 안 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왜냐? 이것저것 입어보니까 안 예뻐. 거기 가면 누구누구도 오는데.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신체에 대한 불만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보다 훨씬 더 늘 예뻐야 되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근데요, 부모로서 마음이 편하시려면 빨리 받아들이셔야 돼요. 뭐를 받아들이셔야 될까요? 우리 아이보다 예쁜 아이 있어요. 우리 아이보다 똑똑한 아이 반드시 있어요. 그거 빨리 받아들이시면 세상이 편해져요. <laughs> 자꾸 우리 아이가 일 등 안 해도 되고 늘 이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근데 다른 사람들과 공감도 잘하는 아이들을 보면 자존감이 참 높아요. 이게 뭘까요? 내가 소중하면 남도 소중한 거거든요. 내가 이거 먹고 싶으면 남도 먹고 싶은 거예요. 내가 이거 가지고 싶으면 남도 그거 가지고 싶겠지. 공감을 하는 거예요. 특히 학교에서 왕따 시키는 아이들을 보면, 네, 자존감이 낮아서 왕따 시키는 것 같죠. 네, 이 아이들은 다른 게 굉장히 높은 거예요. 자기 애가 굉장히 높아요. 나는 이만큼 소중한데 왜 못 알아봐? 그러면서 왕따를 시킨대요. 근데 자존감이 높을 때는 남에게 함부로 할 수 없어요. 공감을 해버리기 때문에, 아, 내가 저 아이한테 이렇게 했을 땐 저 아이는 어떨까 하고 쉽게 공감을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 높은 아이들은 반드시 리더가 돼요. 왜일까요? 내 마음이 편안하면 옆에 있는 사람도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있죠. 오 분만 만나고 오면 막, 어후, 이런 데가 막 쑤셔요.
왜냐하면 그 사람 앞에서는 예쁜 가방도 들고 가면 안 돼요. 새로 산 옷 입고 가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내가 뭔가 잘나면 안 돼요. 왜일까요? 그 사람이 불안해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랑 조금만 있다가 오면은 내가 피곤해요. 자존감이 낮으면 옆에 있는 사람을 굉장히 피곤하게 만들어요. 자꾸 비교를 하고 자, 무, 무엇인가 자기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느끼면 남에게 하게 되기 때문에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은 내 자신 스스로가 괜찮고 편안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도 편안해지는 거예요. 자존감이 높으면 그래서 리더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을 편안하게 해준다. 어, 선생님 걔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하지 않겠어요? 어, 저는 걔랑 팀 같이 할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에 특히 왜 이 자존감이 중요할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육십 년도, 칠십 년도 때부터 자존감에 대해서 오랫동안 얘기를 해왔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생각해보면 너무 오랫동안 우리가 이 자존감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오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보통 사람들이 다 잘 이해를 하고 계세요. 내가 아이에게 이런 말을 하면 이 아이의 자존감에게 끼치는 영향 다 인식을 하고 아, 늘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근데 우리 한국 나라에는 이게 소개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아, 지금까지는 우리가 살기가 너무 바빴고 음식 먹는 게 너무 중요했고 일단 살고 봐야 되니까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말을 했을 때 내가 아이에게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이 아이에게 끼치는 영향? 그런 거는 우리가 솔직히 아직까지 생각을 못했어요. 하지만 한번 보세요. 우리 아이들이 점점 아파가고 있다란 뜻이에요. 여기 마음이 텅 비어있는 그림이 나와 있어요. 요즘 아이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너 왜 공부하니? 몰라요. 공부 안 하면 죽어요. 집에서 하라니까 하는 거예요. 삶의 의미가 없고 마음이 텅 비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아이는 자살도 요즘 굉장히 심각하지만 자해라는 것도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이 자해는 뭘까요? 내가 죽으려고 내 자신을 해치는 것은 아니지만 무언가가 스트레스가 많고 네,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니까 자기 자신을 아프게 한다는 뜻이에요. 한 아이는 자해가 굉장히 심각했어요. 자해의 특징, 자해를 하고 있는 아이들의 특징은 뭐냐면 참 좋은 배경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집안 배경이 좋아요. 공부도 잘해요. 그리고 대부분 보면 참 잘생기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이 겉으로 봤을 땐 참 행복할 것 같고 뭐든지 잘할 것 같은데 남이 못 보는 가슴살, 예, 이 허벅지 안살 이런 데를 스스로 예, 자르거나 데우거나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한 아이는 그게 너무 심각해서 상담을 하면서 우리 좀 다른 방식으로 너의 스트레스를 좀 해결을 해보자. 그랬더니 이 학생이 어, 뭐라 그랬을까요? 선생님, 저는 감정적으로 죽어 있어서 마음이 텅 비어 있어서 제가 제 자신의 피를 보지 못하면 살아있다라는 것도 잊어버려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얼마나 이 감정적으로 죽어 있으면 참 희한하죠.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죽어 있다라는 아이들은 몸을 자르는데도 느끼지를 못해요. 네, 희한하죠. 그만큼 우리 아이들이 지금 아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특히 우리 심리학, 어, 성경이라고 하는 그 책을 보면은 병명들이 쫙 나와 있어요. 거기에 우리 한국인들만 걸릴 수 있는 병, 앓을 수 있는 병이 있어요. 뭘까요? 이 화병이라는 거예요. 이 화병이 뭘까요? 누군가 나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지 않고 받아주지 않을 때 생기는 병이 화병이에요. 누군가 나의 진가를 몰라줄 때 화병이 걸려요. 누군가 내가 뭔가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것을 고맙다 생각하시지 않고 그냥 당연한 것처럼 여길 때 화병 걸려요. 옛날에는 우리 주부님들이 많이 걸린다고 했어요. 왜죠? 평생 뒷바라지하고 다 해놨더니 애들은 굿바이 하고 떠나요. 언젠가는 같이 살았던 사람도 어? Who are you? 할 정도로 몰라요. 그리고 어느 날 거울을 보니까 내가 내 자신을 몰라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내 자신을 그 과정에서 잃어버린 거예요. 네, 어머님들 특히 우리 아이들에게 제가 늘 물어봐요. 엄마가 어떻게 하실 때 너가 가장 행복하니? 뭐라 그럴까요? 자기 인생 행복하게 사실 때가 가장 행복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집착 저한테 하시지 마시고 이제 자기 인생 열심히 아름답게 사시라는 거예요. 엄마가 행복할 때 제가 행복해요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 아버님들도 계시는데요. 제가 신났어요. 아버님들 오셔서. 근데 아버님들께도 제가 어, 아이에게 물어봤어요. 아빠가 어떻게 해줄 때 너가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니? 놀라실 거예요. 엄마한테 잘해줄 때 가장 행복하대요. 엄마한테 잘하실 때 아이들이 행복을 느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화병이 그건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뭔가 늘 열심히 하고 계속 청-, 성취하려고 여기 뛰어다니고 저기 뛰어다니고 하는데 누군가 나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지 않고 받아주지 않고 나의 진가를 몰라줄 때 뭐가 생긴다고요?
화병. 우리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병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자존감이라는 거, 나 스스로 존중해주고 나 괜찮은 사람이야 느끼는 그 오뚜기의 힘인데, 그러면 매일 생활하시면서 이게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궁금하시죠? 잠깐 보실게요. 자존감이 높은 아이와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의 차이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대부분의 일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무슨 문제가 있었을 때 다른 사람에게 먼저 달려가지 않아요. 일단 자기 스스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지요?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괜찮거든요. 일단 시도해보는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은 무슨 일이 생기면 일단은 의존할 사람을 찾아요. 실패하면 큰일 나거든요. 어떻게 하면 자존감 낮은 아이 키울 수 있냐고요? 계속 결과에 집착하시면 돼요. 어떤 유치원 아버님이 아이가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칭찬하신다고 뭐라고 하시고 가셨죠? <gasps> 내가 본 나무 중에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나무! 칭찬하고 가셨어요. 아이가 좋아했을까요? 당연히 좋아하죠. 그 순간은 좋아요. 세계에서 최고 가는 나무 그린 사람이니까. 근데 그 다음날 유치원에 가서 비교를 해보니까 자기 나무 그다지 특별하지 않아요. <laughs> 친구 거가 더 멋있어요. 그러면서 이 꼬마 아이가 저에게 하는 얘기가 아빠가 거짓말했어요. 결과에 계속 집착하다 보면 그 결과를 얻기 위해서 혼자 못하는 일은 할 수 있는 사람에게 달려가는 거예요. 피곤한 아이 키우시려면 이렇게 키우시면 되는 거예요. 계속 결과에 칭찬하시면 되는 거예요. 와, 너가 최고, 너가 제일 예뻐. 그런 결과에만 집착하는 아이들은 그 과정 중요하지 않아요. 그때 이 아버지께서 현명하게 칭찬하셨으면 이 아이는, 예, 그 아이에게는 뼈와 살이 되는 칭찬이에요. 그런 칭찬은 뭘까요? 야, 내가 너를 한 시간 동안 지켜봤는데 정말 열심히 하더라. 정말 어려운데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더라. 이거는 우리가 근거 있는 칭찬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것은 아이에게 힘이 되는 칭찬입니다. 결과에 집착하게 되면 의존할 대상을 먼저 찾는다는 거. 또 보실까요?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나중에 만족감을 위해서 현재 과정에 아주 충실히 하는 아이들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실패해도 괜찮아요. 왜냐? 이거 실패한다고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키우시려면 우리가 흑백 논리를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아이가 잘했을 때, 와, 너무 잘했어. 역시. 아이가 못했을 때는 내 딸 아니야. 크.
이렇게 흑백 논리로 키워진 아이들은 역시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요. 왜냐하면 그 자기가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좋은 아이가 됐다가 나쁜 아이가 됐다가 자랑스럽고 사랑스러운 아이였다가 어, 창피한 아이, 이렇게 왔다 갔다 되기 때문에 자기 자아됨됨이가 굉장히 빈약한 거예요. 그리고 뭐를 기다리게 되죠? 외부적인 칭찬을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나 스스로가 괜찮지 않고 누군가도 괜찮은 아이야, 잘했어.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자존감이 낮은 아이는 과정 하나하나 자꾸 확인받기를 원해요. 엄마 저 이거 어때요? 음, 잘했네. 또 조금 있다 와서 이거는요? 음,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어때요? 어, 좀 못한 것 같은데. 아, 괜찮다니까 나중에 귀찮아요. 아, 몇 번을 체크해. 왜죠? 계속 괜찮다, 잘했어, 이거 듣기 원하는 거예요. 나 스스로 괜찮지 않기 때문에. 네, 또 보실까요? 자존감이 높은 아이는 또 이런 차이가 있죠. 새로운 일에 대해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는 아이. 일단 두렵지 않아요. 잘 못할까? 이것부터 생각나지가 않아요. 재밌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버드의 그 똑같은 어려운 공부를 하는데 왜 어떤 학생들은 뭔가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 너무 신나서 빨리 주세요 하고, 어떤 학생들은 어, 저 혹시 이거 다른 친구랑 같이 해도 될까요? 이렇게 될까요? 실패가 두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자존감이 낮을 땐 내 그 결과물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 과정보다. 자존감이 낮을 땐 가급적 위험 부담이 있는 상황은 피하려고 하죠. 실패할까 봐 두려운 거죠. 그럼 또 궁금하시죠? 이 자존감이라는 거 참 중요한데 자존감 키우다가 우리가 엉뚱한 거 키우고 있는 건 아닌가? 특히 자자로 시작되는 언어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단어들이. 자존감도 있고 자부심도 있고 자존심도 있고 자기애도 있고, 이 차이점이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 자존감은 정말 특징이 뭐냐면 나 자체로 참 가치 있는 사람이야. 꾸준한 개념이에요. 내 감정대로 이렇게 up and down이 심하지 않은 그런 감정이에요. 그렇다면 자부심은 뭘까요? 여기 보시면 아, 내가 피아노 콩쿠르 때 참 잘해냈어. 그때 느낄 수 있는 건 자부심이에요. 나쁜 거 아니죠. 뭔가 열심히 해서 이뤘을 때 아, 그때 느끼는 참 프라이드라고 하죠. 좋은 느낌이에요. 하지만 내가 피아노 콩쿠르 때 잘 못했다면 느낄 수 있는 느낌인가요? 그건 아니에요. 일시적인 기분이고 느낌이라는 거죠. 오래 가지 않아요. 유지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러면 이 자존심은 뭘까요? 자존심은 쉽게 말씀드리면 열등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열등감 많은 사람이랑 한번 일해보세요. 얼마나 피곤한지.
네, 그 사람 옆에서는 늘 바보 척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띄워주려고. 이 열등감은 사람 죽이는 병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아이보다 예쁜 아이 있다. 잘하는 아이 있다. 근데 요즘은 아이들이 백 점 맞고 와도 부모님 행복해 하시지 않는데요. 너 혼자 백 점 맞았어? 우리 아이 혼자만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요, 요즘은 우리가 교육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런 말투도 안 써. 근데 니네 반 애들은 <laughs> 다른 애들은 어떻게 했어? <laughs> 이런 식으로 잘 물어보시죠. 근데 또 물어보는 건 똑같은 거예요. 우리 아이 혼자 잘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아이 혼자만 잘하시길 원하시면 자존심을 엄청 센 아이를 키워내시는 거예요. 무조건 우리 아이만, 우리 아이만, 우리 아이만. 그럼 이 자애, 나르시즘은 뭘까요? 이 고양이가 거울을 볼 때 뭐가 보이죠? 이거야말로 사람 참 피곤하게 만드는 병이에요. 왜지요? 자기 가치가 이만한데 이따만한 줄 알아요. 우리 집안에서는 이렇게 귀한 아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부모님 죄송해요. 학교 오면 다 똑같아요. 개가 개고 개가 개예요. 우리 아이만 그렇게 소중하지 않아요. 특히 이런 식으로 칭찬하신다면 제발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머, 우리 왕자님 오늘도 학교 잘 갔다 오셨어요? <laughs> 네, 학교 다 다니는 거거든요. <laughs> 모든 아이들이 다 하는 걸 가지고 우리 아이만 특별하게 잘한다라고 막 하셨을 때, 이만한 가치를 이렇게 하셨을 땐 아이에게 해로워요. 왜일까요? 헛된 거품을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거품은 뭐죠? 쉽게 툭 터져요. 쉽게 터지는 건 쉽게 상처받는다는 뜻이에요. 이것은 아이에게 해로운 거죠. 이게 바로 나르시즘이고 자기 애예요. 나만 참 중요한 그런 거. 이렇게 키운다면 우리가 빈약한 아이들을 키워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또 일반, 어, 생활하시면서 자존감이 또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험이나 경기에서 상당한 실력을 아이가 발휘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나요? A. 자기가 훌륭히 잘해냈음을 인정하고 스스로 한 공부와 연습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그냥 얘기할 수 있는 아이. 아, 제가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이런 결과를 가져왔어요. 그럼 B 한번 보실까요? 자신의 성취는 무시하고 잘못한 부분만 자꾸 지적하는 아이. 다 잘했는데 아, 그거 하나 때문에 다 망쳤어요. 아우, 생각하기 싫어요. 막 이런 아이들이 있죠. 요만큼 실수했다고 다 망가진 것처럼. C는요, 자신의 훌륭한 부분도 사람들에게 더 강조하면서 조금 더 칭찬과 주목받으려고. 아, 근데 이거 보셨어요? 아, 내가 봐도 역시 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아이가 자존감이 높은 걸까요? A죠. 그 과정이 중요하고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이런 결과가 왔어요. 아, 정말 열심히 하니까 되는군요. 이렇게 되는 거죠. 또 보실까요? A가 맞아요. 두 번째는요. 문제를 푸는 상황에서 답을 찾지 못할 때 우리 아이는 어떤 반응을 보이나? A 한번 보실까요? 자신이 정답을 알지 못한다는 사실에 굉장히 실망하는 아이. 그러면서 저 이거 하기 싫어요 하고 덮어놓는 아이죠. B는요. 자신이 정답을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차라리 그냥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더 알고 싶어요. 좀 얘기해 주세요. 이거에 대한 뭐죠? 배우고 싶은 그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C는요. 허세를 부리며 자신의 답이 무조건 맞다라고. 제가 아이들과 이런 교육을 하면서 이 정확한 요 문제를 아이들에게 보여준 적이 있어요. 한 아이가 손을 딱 들더니 저 C번 완전 우리 아빠예요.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자기 자, 예, 답이 틀렸는데도 무조건 맞다고 우기는 그런 허세를 부리는 그런 태도. 어느 아이가 자존감이 높은 걸까요? 네, B겠죠. 그거를 몰라도 괜찮은 거예요. 그거 모른다고 내가 나쁜 아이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오히려 어, 더 알고 싶어요. 좀 가르쳐 주세요 하는 그런 아이겠죠. 정말 영 점 일 퍼센트의 이 자존감의 비밀 너무너무 중요해요. 백인들, 흑인들, 한국 아이들, 뭐 중국 아이들, 히스패닉 아이들 제가 많이 만나봤어요. 근데 참 궁금할 때가 있어요. 어떤 아이들은 딱 봤을 때 환경이 좋지 않아요. 그다지 잘생긴 것도 아니에요. 뭐 뛰어나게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보고 있으면 참 저 학생들 행복하다. 왜 그럴까? 저 아이들의 비밀은 어디에 있을까? 너무 궁금하시죠? 근데 그 반면에 정말 뛰어나게 아름답고 환경도 너무너무 뭐 무슨 백에 무슨 백에 공부도 참 잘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 말 한번 못 해보는 학생들도 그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이 학생들과 상담하면서 만나봤을 때 도대체 이 영 점 일 퍼센트의 비밀이 어디에 있을까? 바로 이 자존감에 있다라는 거 제가 많이 느꼈어요. 어, 특히 우리 부모님이 자존감을 어떻게 키워주시냐에 따라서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오해 마세요. 자존감을 다 가지고 태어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태어나자마자 높은 자존감, 모두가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태어나면 참 좋겠죠. 하지만 이 자존감이라는 것은 태어났을 땐 없지만 옆에 계신 분들과 상호작용하면서 나에게 보여주는 그대로 내가 피곤할 때도 있어요. 부모로서는 안 그러신가요? 네, 늘 쉽지는 않아요. 저도 제 책을 막 연구를 해요.
아, 이때는 이랬어야 되는데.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아이에게 어떻게 양육을 하고 어떻게 말을 들려주고 하는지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죠. 한 학생 정말 열악한 상황에서 자랐어요. 정말 가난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하버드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대요. 누굴까요? 저예요. <laughs> 전 참 가난하게 살았어요. 돈이 참 없었어요. 저는 한 열세 살 때부터 어, 과외를 뛰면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제 학비를 벌어서 제가 학교를 다녔어요. 지금 와서 보면 참, 아, 너도 참 열심히 살았구나 할 정도로 지금 다시 하라 그러면 못할 것 같아요. 부모님 원망스러웠을까요? 원망스러울 때도 있었어요. 일 너무 열심히 하고 공부도 해야 되죠. 그럴 때 가끔씩 부모님한테 이거는 아동 노동입니다 하고 불평할 때도 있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돈이라는 게 원수가 아니었더라고요. 예, 저희 집은 돈은 참 가난했지만 부모님께서 일 영 점 일 퍼센트의 비밀을 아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돈은 없었지만 뭐는 참 많았을까요? 신뢰가 많았어요. 지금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 잘해낼 걸 너, 우리가 믿는다. 너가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우리는 너가 이것을 잘 이겨낼 것을 신뢰를 하고 지지해주고 믿는다. 예, 그런 비밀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 부부터 더 말씀드릴게요. 재밌으셨나요? 네, 이제 점점, 어, how to가 더 나올 거예요. 그래서 잘 경청해 주셨는데 서로 한번 박수하고 이 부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